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참 어려운 세대를 헤쳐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어려운 이 현실 속에서 우리 다시 한번 이 아침 새벽을 깨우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우리 잠깐 같이 조용히 머리 숙여 묵상 기도 드리십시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 같이 부르십시다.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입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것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 진입을 앞에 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격적인 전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사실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요단강 서쪽을 이제 하나님 주시는 땅으로 생각했습니다만은 요단강을 건너기 이전에 이곳에서 전투가 이루어지고 또 땅을 차지하는 일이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싸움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과의 싸움인데 어, <clears throat> 처음에는 모세가 그 왕에게 그 땅을 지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암몬과 또한 모압 자손에게 행한 것처럼 그 땅을 해하지 않고 지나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헤스본 왕 시혼은, 시혼은 이를 허락하지 않고 군대를 동원해서 치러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출애굽 후에 처음 전투가 벌어지게 되고 어, 그 성을 점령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싸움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장 이십사 절 어제 본 말씀인데 어, 이 장, 아, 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 오늘 본문입니다. 삼십 절에서 보면은 어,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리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이 시혼 왕 헤스, 헤스본 왕 시혼을 물리치고 그 땅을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가 신명기에서 발견하게 된 것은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앞서가셔서 그들의 장막 칠 곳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 그들의 역사의 앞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그러기에 이 전투 앞에서, 처음 부딪히는 전투 앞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전투가 승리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백성들을 격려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어제 보았던 이십오 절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전쟁은 성경은 특별히 이제 가나안 정복의 역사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투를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또 무기도 그렇고 또한 광야 생활 속에서 그들은 조직된 군사훈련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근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진입하게 되면서 이미 성 안에 군대가 있고 준비를 갖춘 그들과 싸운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도전이었습니다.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도전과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승리할 수 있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앞장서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도 남, 이기고도 남는다는 이 분명한 믿음 위에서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들은 깊이 깨닫고 체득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귀한 싸움에서 헤스본 왕 시혼을 쳐서 정복하게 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고 거기에 있는 모든 소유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제 쭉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어떻게 보면 너무 잔인하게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는 진, 진멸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잔인한 하나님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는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이 가나안 땅 진입과 연결되어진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는 또한 읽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 이스라엘 민족으로 정복해 하실 때는 그 땅에 죄악이 이미 가득 차서 심판하시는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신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직 그 땅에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이 때가 차게 되면, 가득 찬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쓰시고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다스려 가신다고 하는 것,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만이 아니라 이 우주의 역사, 이 지구의 역사를 다스려 가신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고 하면 그분은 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분명한 고백인 것입니다.
전쟁의 경험이 없었지만 어떻게 보면 오합지졸이지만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어려운 싸움을 싸워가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나날을 헤쳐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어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비즈니스 하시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어려움이 많으실 줄 압니다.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가정도 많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런 현실 속에서 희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댈 언덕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론 정부의 정책과 정부의 도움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근본적인 희망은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장서 가시면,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이 싸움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믿음 위에 서서 희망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어려운 순간에도 나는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 이 믿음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이 주님의 손을 붙잡고 어렵고 힘든 오늘의 현실을 헤쳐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승리의 개선가를 부르는 그날까지 서로 위해서 기도하며 서로 붙들어주면서 이 싸움을 싸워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 주간을 마감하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손을 굳게 붙잡으십시다. 그 주님과 함께 오늘의 역경을 함께 헤쳐나가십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성경의 말씀을 이 아침 묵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현실도 참으로 어렵고 힘든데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밤마다 아홉 시에 우리 갈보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는 것 주님이 들으셨지요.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이 땅에서 재난이 물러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가고 다시 회복되는 그날이 찾아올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회복을 주시면서 오늘의 이 어려움 속에 담겨있던 주님의 뜻을 지혜롭게 분별하고 깨닫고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헤쳐가는 우리 교우들의 가정, 가정 위에 하나님 도우심의 손길을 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도 이 어려운 때에 바른 정책을 펼치고 백성들의 아픔을 치유하는 주님의 도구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 또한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예배할 때도 주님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오늘과 내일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